안녕하십니까. 5급 배정한자풀이 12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배정한자풀이 뒤에는 당연히 확인학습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요, 확인학습 문제 먼저 푸는 학생이 있어요. 꼭 문제를 일으키고 원론적인 학습을 하는 학생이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배정한자풀이의 원리를 잡으십시오. 그리고서 확인학습을 통해서 재점검을 하십시오. 그럴 때만이 여러분이 한자를 제대로 정복하는 지름길이 될 겁니다. 그러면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마칠 종, 무엇을 마치다 라는 뜻으로 엔드라고 표현하는 무엇을 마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실이 사계절의 맨 끝인 겨울처럼 다 했다는 데서 끝맺다, 마치다, 다하다라는 뜻의 종자가 된 글자입니다. 다할 종, 마칠 종 이런 자가 됐죠. 마칠 종이라고 더 많이 쓰입니다. 실이 옛날에 실이라 하면 당연히 집안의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겁니다. 지금처럼 뭐 천이나 이런 것을 쉽게 살 수 있었던 시기가 아니고 이 실이라는 건 굉장히 집안에 요긴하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맥가이버 팀의 기구와 같은 거지요. 그것이 마치 사계절의 맨 끝에 오는 것처럼 다 했다, 끝났다 해서 마치다 라는 뜻의 마칠 종자입니다. 보니까요, 종결하다, 끝을 냄 또는 끝마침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종신 그러면 죽을 때까지 또는 한평생이라는 글자입니다. 이처럼요, 마칠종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면서 무엇을 끝마치다, 마치다 라는 뜻으로 갈 때는 틀림없이 실사의 의미 요소가 그대로 따라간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을 해 주십시오. 실은요, 옛날에 가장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그러면 다음 글자 같이 보죠. 네, 종자종, 씨종이라는 자죠. 네, 여기서 씨는요, 성씨의 씨가 아니고 씨앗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네, 벼화 옆에 무거울 중이죠. 벼가 무겁다? 뭔가 말이 이상하죠. 사실은요, 여러분이 시골에서 자랐다면 벽실을 뿌리는 계절을 알 겁니다. 이 벽실을 모내게 하기 위해서 벽실을 모판에다 뿌립니다. 그러면 벼가 물에 가라앉는 무거운 데서 거기에서 씨앗이 싹이 튼다 해서 이게 씨종자입니다. 씨앗종자, 씨종자가 된 거죠. 그러니까 가벼운 놈은 물 위에 떠서 죽은 거예요. 그것은 벌써 씨앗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벼가 물 위에서 뜨는 놈은 안 되고 무겁게 가라앉은 것만이 씨앗으로서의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씨종자는 참으로 멋지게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종별 그러면요, 종류에 따라 어떻게 된 구별을 종별이라고 그러고요. 종자 그러면 씨 또는 사물의 근본을 종자라고 합니다. 이처럼요, 씨 종자처럼 틀림없이 어원을 파헤쳐보고 그 지닌 의미를 알고 한자를 접근하면요, 굉장히 한자는 수월하게 다가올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저는 여러분에게 많이 들려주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은 아하, 이건 이렇게 이야기로 만들어지는구나 하고 이해한다면 이 학습의 효과는 10분 발휘된 거라 할 수 있습니다. 네, 10분 그러니까 저 학생 꼭 10분만 공부하려고 그래요. 여기서 그 10분이 그 10분입니까? 100%를 한자로 옮길 땐 10분이라고 그럽니다. 아셨죠? 네, 다음 글자 보도록 하죠. 네, 이 허물죄 죄제자입니다. 허물죄. 과연 무엇이 허물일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이 그물망, 즉 이 그물이에요. 여기 양쪽 손잡이가 있고 막 그물이 얽히설켜 있는 그물입니다. 그래놓고 그 옆에 그릇되다 또는 어그러지다 잘못되다 하는 아닐 비자가 있습니다. 즉 법의 그물에 걸릴 만큼 그릇된 행동은 허물이다, 죄다 해서 허물죄 또는 죄죄 그런 자입니다. 죄악 그러면 무슨 이야기가 죄악입니까? 죄가 될 만한 행위가 죄악이겠죠. 죄책감 그러면요, 죄를 저지른 책임으로 느끼는 감정을 죄책감이라고 합니다. 사실요, 죄를 저지르고서 책임감을 느낀다면 그건 그나마 그 사람은 마음이 양심이 살아있는 거죠. 자기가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문제가 있죠. 여러분들 감정을 가지십시오. 그 감정이 바로 여러분한테 양심을 일깨워 줍니다. 다음 글자 같이 볼까요? 이번엔 고을주자인데요. 이 고을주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요, 이 내천자가 있고 그 안에 삼각주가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에 둘러싸인 삼각주를 뜻하는 데서 한정된 구역 또는 섬 또는 고을 또는 마을 이런 글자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냇물이 흘러가면서 삼각주처럼 쌓여있는 곳이 주였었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사실은 지금은 행정 단위로 더 많이 쓰이죠. 예를 들어 주군 그러면요, 주와 군으로 행정구역을 일컫는 것이고요. 주려에서 이거 집려자거든요. 주려 그러면 마을 또는 향리 또는 촌락을 주려라고 합니다. 이처럼요, 그 당시에는 어떤 마을이나 고을보다도 더 큰 의미로 주가 쓰였어요. 사실 이 주자는 중국에서 굉장히 큰 뜻으로 쓰입니다. 광주, 향주, 예를 들면요, 우리가 아는 이런 뜻으로 쓰일 때 이 주는 고을군이나 고을읍보다도 더 넓은 의미로 쓰입니다. 냇물이 흘러가서 삼각주를 이룬 어떤 그런 큰 넓은 땅 이름으로 쓰였거든요. 이런 것을 여러분이 아신다면 행정 단위의 순서도 알 수 있게 되겠죠. 그 다음 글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요, 지읒에서 주일주자입니다. 사실 주일이라는 거, 일주일이라는 거, 옛날 사람들 달력을 만든다는 것은 굉장한 과학입니다. 사실요, 1년이 계속 반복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건요, 굉장한 학문이에요. 여러분들이 달력이나 시계도 없이 과연 어떻게 1년에 반복된 흐름을 며칠로 알고 그 며칠을 다시 7일로 나누어서 몇 개월로 나누고 그 개월을 절기별로 28절기로 나누고 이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굉장한 학문입니다. 그건 별자리를 보고도 가능했겠죠. 같이 볼까요? 사실 이 주일주자를 보면요, 참으로 재미있는 겁니다. 주일, 두루주자 옆에 갈착자죠. 이때 이것은 두루주는 주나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옛날 주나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중국의 그 주나라의 성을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꼭 7일이었답니다. 그래서 이 주일주자예요. 주나라의 그 성을 돌아가는 데는 꼭 7일이 걸리더라 해서 주일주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기적이다 할 때 주기 그러면 같은 현상이나 특징이 한 번 나타나고 다음번 되풀이 되기까지의 기간을 주기라고 그러고요. 주말 그러면 한 주일의 끝, 토요일이나 뭐 일요일쯤을 주말이라고 그러겠죠. 이때 주자는 바로 주나라의 성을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7일을 의미한다는 것. 잘 알아두시면 여러분이 주일주자 외우는데 어렵지 않겠죠. 또 다른 글자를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요, 그칠지자입니다. 이 그칠지자는 발이 땅바닥에 딱 대고서 그쳐있는 발목의 모양을 본딴 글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이렇게 본딴 거죠. 이게 발 정강이고요. 요게 발이고 이게 아마 신이었겠죠. 그렇게 해서 땅에 딱 멈추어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칠지자고요. 지혈하면 나오던 피를 멈추게 하는 거죠. 피가 나오다 그치는 걸 지혈이라고 그러고요. 정지 그러면 하던 일을 중도에서 멈추는 걸 정지라고 합니다. 이처럼 그칠지나 어떤 글자가 들어가는 것은요, 대부분 사람 몸이나 자연적인 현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다가갈 수 있는 거죠. 사실 방귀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연적인 거죠. 트림도 그렇고요. 과연 이런 걸 한자로 만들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옥편을 찾아보십시오. 다 있습니다. 있다니까요. 네, 다음 글자 같이 볼까요?
알지자입니다. 이 알지는요, 네, 여러분도 알지요? 같이 볼까요? 네, 알지요. 네, 알지는요, 화살시 옆에 입고 입으로 말하는 것을 화살처럼 빨리 알아듣는 게 안다는 거다라고 해서 알지자입니다. 화살처럼 사람의 말을 알아차린다는 데서 알다. 그래서 알지자고요. 이때 알이라는 건 계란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바로 알다라는 뜻으로 무언가를 이해한다라는 뜻의 알지자입니다. 예를 들어 지성 그러면 지적인 성질을 지성이라고 그러고요. 통지 그러면 기별하여 알리는 걸 통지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고 나서 가장 두려운 게 통지서죠. 지금도 그게 있나요? 저 어렸을 땐 이 성적표를 통지서라고 그래서 집으로 보내면요, 꼼짝 못합니다. 물론 저야 1등을 했기 때문에 전혀 걱정이 없었죠. 네, 저 학생 비웃는군요. 네, 저도 1등을 했습니다. 그때 1등 하느라고 빠진 머리카락 지금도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부작용으로 머리털이 빠질 수는 있겠지요. 하나, 가슴은 채워집니다. 가슴이 넉넉한 사람이 되십시오. 옛날 재상의 가슴에는 배를 띄웁니다. 그 정도로 여유롭고 너그럽습니다. 정철의 속 삼위인곡을 보면요, 동해바다의 그 넓디 넓은 물을 국자, 북두칠성으로 떠마셔도 식지 않는 게 임을 향한 마음이랍니다. 여기서 이미 공부라면 여러분들 하시겠습니까? 공부하십시오. 다음 글자 같이 보죠. 네, 이번에는 바탕질자인데요. 어떻게 만들어진 글자냐면요, 저울에서 본딴 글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물건을 모양을 본딴 조개패자와요. 이게 화폐의 뜻도 있지만 물건이란 뜻도 있죠. 이 물건의 모양을 본딴 조개패자와 그것을 재고 있는 저울의 추, 즉 근근이라고도 하고 도끼근이라고도 하는 이 자의 두 개, 즉 자세히 재기 위해서 작은 추를 근을 더 세분화시켜서 나누어 놓은 거죠. 그래서 원래 이 뜻은 저당 잡히다 또는 저당 잡히다의 뜻이었다가 후에 이것이 그것은 본래의 바탕을 헤아리는 일이다 해서 바탕질로 확대 해석된 그러한 경우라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어떻게 보면 바탕질자는 처음에는 저당 잡히다라는 본래의 의미가 좀 더 확대된 경우라 할 수 있겠죠. 질문이라고 하면은요, 의문 또는 이유를 물어보는 걸 말하고요. 질책 그러면 잘못을 따져 책망하는 경우를 질책이라고 하겠죠.
한자는요, 이처럼 좀 더 세밀한 뜻을 가졌다가 그 뜻보다는 다른 뜻으로 확대 해석되는 경우도 있고 그것이 지금까지 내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자원을 풀이하는 책에 기록되어 있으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억지 해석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렇다 손치더라도 여러분은 원리 한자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는 겁니다. 다음 글자를 같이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요, 네, 붙을 착자입니다. 원래는 지을저라는 글자의 그 속자였었던 글자인데 같이 한번 볼까요? 본래는요, 이렇게 지을 저의 속자였습니다. 이 글자가 복잡하니까 이렇게 썼던 글자인데 이것이 지금은 붙을 착이라는 글자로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붙다, 입다, 이르다, 시작하다라는 뜻으로 다 이 글자를 쓰죠. 예를 들어 착실하다, 들뜸이 없고 거짓 없이 진실함을 착실하다고 그러고요. 착륙하다, 이건 뭐 당연히 이럴 때는 붙다, 이르다라는 뜻이겠죠. 땅에 이르다라는 뜻이니까요. 비행기 따위가 공중에서 땅에 내려앉는 일을 착륙이라고 그러죠. 이처럼 붙을 착자가 원래는 지을 저자의 속자, 즉 세속적으로 널리 쓰이던 이체자처럼 쓰이던 글자였는데 어느 날 본래의 음가는 없어져 버리고 본래의 뜻은 없어져 버리고 이것은 이제 붙다 또는 입다 또는 이르다 이런 뜻으로도 쓰인다는 거죠. 네, 이러한 경우가 있다는 건 여러분이 아셔야만이 한자를 폭넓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다음 글자 또 어떤 글자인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가진 석삼이라고도 하고 참여할 참이라고도 하는 자입니다. 석삼을 한일두이 석삼 이렇게 쓰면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임금왕이나 이런 거로 고칠 수 있으니까 가진 석삼이라고 해서 이렇게 뭔가가 세 개 있는 것을 통해서 못 고치도록 해놓습니다. 이것을 가진 석삼이라고도 하죠. 그러나 이거의 원자는 참여할 참자입니다. 어떻게 해서 참여할 참자냐면요, 사람의 머리에서 삼태성, 사람이 이렇게 있다면 사람의 머리 부분 위에서 삼태성이 빛난다 하여 삼태성이 이렇게 있죠. 그것이 머리 부분 위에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난다 해서 이것은 원래 셋의 뜻이었다가 나중에는 셋이 모이면 무슨 일에 꼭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참여할 참자라고도 한다는 얘기죠. 참가 그러면 어떤 모임이나 일에 참여하거나 가입하는 거고요. 참고하면 대조해서 생각하는 걸 참고라고 합니다. 이처럼 본래의 뜻에서 좀 더 확장 해석되는 경우가 있죠. 원래 삼태성 하면 별이죠. 그 별이 세 개가 반짝반짝 빛납니다. 그래서 이것은 석삼 또는 가진 석삼으로 쓰자. 셋이 모이면 꼭 무슨 일을 참여하고 일을 저지릅니다. 네, 그래서 참여할 참자가 된 거죠. 다음 글자 같이 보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가창력이 좋다 할 때 창자입니다. 예, 부를 창자죠. 어떻게 만드는 글자인지 같이 보도록 하죠. 입으로 하는 일이니까 당연히 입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풍성하다 또는 융성하다 할 때 창성할 창자가 붙었습니다. 즉 입으로 풍성한 소리를 낸다는 데서 이것은 노래 부는 일이다 해서 부르다, 노래하다의 창자입니다. 그런데 노래 가자보다는 더 목의 톤이 융성한 것을 창이라고 그러죠. 예를 들면 명창 그러면요, 명가라고 안 하고 명창이라고 하는 것은 노래를 뛰어나게 잘 부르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독창하면 혼자서 노래를 부르는 걸 독창이라고 합니다. 이때처럼 노래 가짜라는 뜻보다는 어떤 뜻이 있습니까? 입으로 풍성하게 소리를 내는 재주, 그럴 때 창이라고 쓴다는 거죠. 사실요, 여러분들이 노래 가짜와 다른 의미로 쓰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건 부르다라는 뜻입니다. 노래하다, 부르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니까요. 다음 글자 같이 보겠습니다. 네, 꾸짖을 책이라고도 하는 자인데 원래는 꾸짖다라는 뜻 외에도 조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너 무엇 무엇 해달라고 조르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죠. 같이 볼까요? 원래 이 가시를 나타내는 가시극자를 줄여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조개패입니다. 즉 빌려준 돈을 갚으라고 가시처럼 그 사람한테 꾸짖는다, 졸른다라는 뜻에서 조를 책, 꾸짖을 책입니다. 사실 이게 가시라는 모양의 이렇게 변형이라는 걸 안다면 해석이 좀 수월할 수밖에 없어요. 돈을 가져갔다고 가시돋친 말로 빨리 갚으라고 꾸짖는다, 또 조른다, 너 빨리 해줘 라고 조른다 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조를 책, 꾸짖을 책입니다. 책임할 때는요, 맡겨진 의무나 임무, 그 다음 책벌하면 저지른 과오를 뉘우치고 뒤풀이하지 않도록 경계하기 위해서 주는 벌을 책벌이라고 합니다. 이처럼요, 한자는 좀 더 우리에게 이해력을 요구합니다. 여러분이 한자가 어려운 거는요, 그 이해력을 접어두고 무조건 외우는 데서 오는 어려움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자를 싫어하게 되죠. 그러나요, 한자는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해하면서 접근하십시오. 네, 물론 이해하면은요, 머리털은 안 빠집니다. 네, 다음 글자 같이 보죠. 네, 쇠철자입니다. 쇠. 쇠붙이를 얘기하는 거죠. 같이 볼까요? 당연히 쇠붙이를 얘기하다 보니까 앞에 쇠금이 옵니다. 사실은 쇠라는 쇠금은 나중에 쇠금 뜻 외에도 골드, 금이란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금속이라는 뜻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죠. 성씨로도 쓰이고요. 그러나 이 글자가 옆에 검붉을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와 합쳐지면서 이것은 쇠라는 얘기죠.
금속 중에서 검붉게 빛나는 것은 그것은 바로 쇠다, 쇠철이다 해서 만들어진 자고요. 철면피 그러면 무쇠처럼 두꺼운 낯가죽을 철면피라고 합니다. 철칙 그러면 변경하거나 어길 수 없는 굳은 규칙을 철칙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쇠철자는요, 언뜻 보기에도 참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풀이할 때 뭐라고 풀이했었느냐면, 쇠 중에서 비로소 제자를 넣고 임금왕을 넣고 비로소 임금 노릇을 하는 것이 쇠다 해서 저는 쇠철로 외우라고 가르친 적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든 연상을 통해서 외우십시오. 예, 다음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상 연상하니까 요즘 젊은 애들이 전부 연상의 여인을 좋아합니다. 그 연상이 아니죠. 이때 연상은 생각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걸 연상이라고 그러죠. 이을연자 생각상자. 생각의 꼬리를 잇는 게 연상입니다. 아셨지요? 해년자, 나이년자, 위상. 해가 나이가 위인 걸 연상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자, 다음 글자 보도록 하죠. 처음초. 옷의 변의 칼도. 옛날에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단 얘기예요? 제일 먼저 헝겊을 칼로 자른다는 데서 처음, 초 이렇게 된 거예요. 사실 처음이라는 말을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우리 주변에서 옷을 만들 땐 칼로 일단 옷을 자른다. 그것이 처음 하는 일이다 해서 처음초라는 얘기죠. 초보자 할 때 초보, 첫걸음 또는 사물의 시초를 초보라고 그러고요. 시초 그러면 맨 처음을 시초라고 합니다. 이처럼 한자는 그 당시 상황을 가장 쉽게 재현시켜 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은 비디오나 또는 어떤 녹화의 시설이 있어서 그것을 재현해 주지만 옛날에는 그것을 언어가 해주었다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기록문화라는 것은 대단한 놀라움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기적기적하죠? 예를 들어 복권이 당첨되는 기적을 꿈꾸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이 기적 같은 세상을 살고 있어요. 왜요? 아니, 석유 한 바가지 가지고 그 큰 차의 엔진을 굴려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운전하면서 놀랍지 않나요? 아, 여러분 참 운전할 나이는 안 됐군요. 타면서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요, 다리 하나 놓고 저런 빌딩 위로 세워놓은 집에서 아파트에서 안 무너지고 산다는 게 기적 같지 않나요? 그리고 여러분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수십 대에 끊어지지 않고 전쟁 때나 질병으로 인해서 죽지 않고 그 선조들이 이어내려와서 태어났어요. 얼마나 기적 같습니까? 이것이 기적이에요. 복권 당첨이 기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적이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것을 줍니까?
바로 그런 것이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제공하는 겁니다. 기적같이 공부하십시오. 네, 그러니까 어떤 학생 여기서 기적, 그 기적입니다. 잘 생각을 하고 기적같이 공부하십시오. 네, 다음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시간의 마지막 글자죠. 과연 어떤 자일까요? 마지막이라는 말만 들으면 눈 번뜩 뜨는 학생이 있어요. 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자인데요. 이 위에 가로활자는요, 무릎쓸 모자입니다. 안제모 할 때 모자가 아니고요. 무릎쓸 모자입니다. 무릎쓸 모자에다가 귀 또 합쳐놓은 글자입니다. 과연 이게 어떠한 이야기로 될까요? 전쟁에서 위험을 무릅쓰고서 적의 귀를 잡아 가지고 오는 것. 이 또우는 손으로 무엇을 취하다 잡다란 뜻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무릅쓰고 적의 귀를 취해서 오는 사람이 가장 용감하고 최고라는 데서 가장 최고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최나 이 최고체자는 좀 으시시하게 만들어진 글자지요. 그런 의미에서 최고, 가장 높음, 가장 좋음을 의미하고요. 최신 그러면 가장 새로운 걸 최신이라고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들 최고가 되십시오. 그렇다고 본인이 2등하고 1등 하는데 1등 하는 아이의 귀를 취해서 오지는 마십시오. 그런 가장 최자가 지금은 best of best, 최고 중에 최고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지금은 자기에게 떳떳한 사람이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